안녕하세요. 중고차 1번지의 김롱입니다. 오늘 정말 구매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 겁니다. 바로 앞에 보이시는 BMW의 6 그란투리스모 6GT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현재 앞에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M스포츠로 준비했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620d M스포츠 모델로 준비했고요. 현재 외관은 소피스토 그레이지만 실내로 들어갔을 땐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가 탑재되어 있고요. 현재 틴팅 같은 경우에도 에메랄드 빛이 도는 금속선 틴팅으로 진짜 고급스러움을 가득 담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스펙 말씀드릴 건데 2018, 19년식 아니고요. 오늘은 20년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20년식과 그 이전 모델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전 모델은 ID6잖아요. 근데 인포테인먼트가 ID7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안드로이드 오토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뭐 티맵 연동해서 헤드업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건 자세히 한번 알아보고요. 그 다음 주행거리는 현재 12만 5천 킬로 정도 운행했고요. 현재 성능 기록부 보시면 아쉽게도 운전석 앞 펜더 한 군데만 교체가 들어가 있지만 미세누유 불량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행상 전혀 지장 없는 부위입니다. 자, 지금 판매 금액이요, 3,990만 원에 판매를 할 건데요. 지금 이 가격대면요, 18년식, 19년식 이런 옵션 강화 전 모델을 보셔야 되지만 지금 20년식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정말 메리트 있게 준비했죠. 이어서 휠과 타이어 사진 보시면은 현재 미쉐린 타이어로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타이어 잔여량도 지금 8, 90% 이상 남아있고요. 현재 19인치 5스포크 M 휠이 탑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전면부부터 살펴볼 거고요. 앞에 헤드램프를 보시면 adaptive LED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는데 지금 백화 현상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하이 글로시도 적절하게 잘 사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현재는 에어 플랩 막혀있죠. 시동을 걸고 열을 받으면 활짝 열린 능동형 에어 플랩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크롬 kidney 그릴에 블랙 유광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에는 전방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 전방 감지 센서에 aerodynamic한 M 범퍼가 보여지고 있었고요. 지금 전면부만 봐도 메리트가 너무나요. 지금 around view나 뭐 반자율까지 전부 다 사용할 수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 못 드렸는데 이 차량은 5년에 20만 킬로로 보증 연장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년 조금 안 되게 신차 보증이 남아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타이어 4짝도 교환해놔서 지금 타이어 잔량도 많은 건데 고가의 미쉐린으로 또 갈아놨기 때문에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면 최근 냉각수, 미세누유 및 펌프 관련해서 부품까지도 교환을 해놨으니까 케미컬만 갈고 바로 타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측면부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얘는 준대형 해치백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C필러가 살짝 쿠페형 느낌도 나면서 SUV와 세단을 합쳐놓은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패밀리 용도로도 가장 훌륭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도어 캐치랑 사이드미러 보시면은 컴포트 액세스 터치 방식이고요. 사각지대 경보 센서도 들어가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의 샤크 안테나까지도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여기 워터 스팟, 크롬 부분에 워터 스팟 하나 찾아볼 수 없습니다. 자, 겉으로 봤을 때 내가 신차를 샀나 할 정도로 정말 깨끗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앞펜더 쪽에 보시면 M 엠블럼과 에어덕트가 보여주고 있고요. 캘리퍼는 또 블루로 포인트를 또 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또 측면부 살펴봤어요. 전장도 마음에 들죠? 왜냐하면 얘는 7 시리즈 숏 베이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광활하기 때문이고요. 이어서 후면부도 마저 살펴볼게요.
자, 지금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일단은 6GT의 메리트는 이 전동 스포일러 요거 하나로 되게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 있고요. 전동식으로 올렸다 내렸다 하실 수도 있고 일정 속도가 올라가게 되면 알아서 올라오는 기능까지도 있습니다. 자, 이어서 테일 램프는 입체감 있는 LED tail lamp 탑재가 되어 있고요. 하단부로 보시면 M스포츠 등급이어서 사각팁이 들어가고요. M범퍼는 물론이고 후방감 센서의 후방 카메라까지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와, 스포트백 디자인처럼 뒷유리까지 통으로 열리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짐을 적재할 때 되게 편하다 보시면 되고요. 자, 간단하게 차크닉을 즐기시거나 차박하실 때도 되게 좋아요. 지금 되게 전고 또한 여유로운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어서 누웠을 때도 성인분이 뭐 185가 안 넘는다 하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이어서 luggage 스크린 보여줬고요. 트렁크 내장재 매우 깨끗하고요. 트렁크 하단부로는 또 이렇게 유압식으로 고정할 수 있어서 이중 수납을 편리하게 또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2열 폴딩 하실 때 앞으로 가지 않고 이쪽에 레버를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완벽한 평탄화까지 되는 거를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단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정말 메리트 있는 6GT 오늘 준비해봤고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갔을 때 확연히 다른 디자인을 보여줄 겁니다. 왜냐고요? 20년식이기 때문이고요. 바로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실내 들어왔습니다. 브라운 나파는 언제든 다 좋아하시는 시트 색깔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 퀄팅도 들어가 있고 색깔도 딱 산뜻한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도어 트림으론 메모리 시트까지도 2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ambient도 쫙 깔려 있는 거 영상으로도 보이시죠? 밤에 무드 끝장난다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그렇습니다. 이 차량은 2000cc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요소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 영향을 받지 않고요. 그리고 신형이다 보니까 생각보다 진동소음이 거의 느껴지지 않아서 디젤사도 크게 뭐 가솔린 못지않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의 또 메리트가 뭐냐면요, 거북목 민감하신 분들 좀 쭉 피고 싶다, 이렇게 조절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다양하고 매력적이고 편리하게 좀 탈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어서 계기판도 마저 설명드릴게요. 자, 계기판 보시면 확연히 차이가 나죠. 구형 계기판 위쪽에 한번 잠깐 띄워드리고요. 얘는 20년식부터 이 신형 계기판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가운데 내비 또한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현재 정확한 키로수는 12만 5,631km 주행한 차량이고 경고등 없습니다. 자, 이어서 위쪽 한번 보시면은 현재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도 다르죠. 지금 M스포츠였죠? 39에 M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좋아하는 디자인이고 M 엠블럼 포인트가 한 번 더 보여주고요. 핸들 열선에 가죽 혼캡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도 조정되고 앞차 간의 간격도 조절되는 반자율 크루즈가 보여지고 있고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의 paddle shift, 그리고 오토 레인 센서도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은 auto high beam, 그리고 뒤편으로는 전동 핸들까지 있는데요. 자, 지금 위아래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지금 가죽도 거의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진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다시 한번 왼쪽 오시면은 오토 라이트의 하단부에 히든 포켓 보여지고 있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 전자석 오토 윈도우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버튼과 메모리 시트까지 보여졌고요. 이어서 가운데로 넘어오시면은 다르죠? ID6가 아니라 ID7입니다. 그래서 제일 불편했던 거, 안드로이드 오토를 못 사용했어요. 그치만 이 차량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전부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매끄럽고요. Around view도 선명하고요. 자동 주차 시스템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또 하나 보여드릴 건데, 자, 이렇게 3D view로 인해서 초보 운전이셔도 생각보다 편하게 주차할 수 있고 좀 신기한 인포테인먼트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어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는 지능형 안전 시스템이라고 하잖아요. 한국에서 꼭 필요한 옵션인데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보행자 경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내비 같은 경우에도 순정 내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하단부로 내려오시면은 에어 벤트 밑쪽으로 즐겨찾기 버튼 보여주고 있고요. 그 밑쪽에는 디스플레이 공조 시스템인데 오토 에어컨과 통풍 열선 시트까지 전부 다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 밑쪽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의 컵 홀더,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버튼에 주차 감지 센서, 모니터링 시스템, 스포일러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버튼이고요. 앞에 디스플레이 만지는 조그 셔틀 탑재되어 있습니다. 하단부로 보시면 양문형 콘솔 armrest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보시면 지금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에 천장 내장재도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되게 고급스럽죠? 이어서 썬루프 작동되는 것까지 확인해 볼게요. 자, sunshade도 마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완벽했습니다. 오늘 정말 꿀매물로 준비한 것 같아요. 6GT 좀 고려하셨던 분들 오늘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반 뭐 620D 럭셔리 같은 것도 17, 18년식도 지금 3천 중후반대 나와 있죠. 오늘 620D M스포츠의 20년식의 보증연장 남아있고 타이어 미쉐린으로 새거에, 자, 컨디션 말할 것도 없이 너무 훌륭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1열 봤으니 이제 2열로 넘어갈게요. 자, 2열에 탑승했습니다. 7쇼 베이스이기 때문에 너무 넓어요. 뭐 legroom이나 헤드룸이나 SUV 못지않은 널찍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틴팅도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니까 솔라가드의 퀀텀 제품으로 또 시공을 하셨어요. 고가의 제품이죠. 이어서 에어 벤트는 현재 B pillar에 보여지고 있고요. 가운데에도 있는 4개의 에어 벤트와 독립공조 시스템의 뒷좌석 열선도 있고요. 현재 C타입 충전 포트가 2개에 시거잭 하나 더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armrest로 보시면은 컵 홀더의 수납 공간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열에는 전동 시트가 없는 줄 아십니다. 6GT도 전동 시트 있어요. 위쪽에 한번 보시면 전동 시트 등받이만 움직일 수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이런 식으로 부드럽게 각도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1열과 2열 전부 다 살펴봤어요. 단점이라고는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앞쪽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총정리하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바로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와, 진짜 상품화도 너무 잘 해놨고, 그리고 엔진 떨림이 거의 보여지지 않아요. 그리고 잡소리도 전혀 들려지지 않았고요. 현재 스트럿 바로 인해서 여기 여유 공간이 있잖아요. 전방 추돌 사고가 나도 엔진까지 깊게 들어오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안정감까지도 주고 있던 BMW 6GT 차량이었습니다. 진짜 이거 색상 조합 은근히 인기 많아요. 소피스토 그레이에 브라운 인테리어 찾는 분 은근히 많거든요. 오늘 정말 꿀매물로 준비했고요. 다시 한번 스펙 말씀드리면 BMW 6GT 620d M스포츠 등급으로 준비했고요. 현재 20년 2월에 출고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현재 판매 금액이요, 3,990만 원에 가성비 있게 운용하실 수 있고요. 지금 뭐 쏘렌토 하나 살라고 해도 옵션 좀 들어간 거 보시려면 막 3천 초중반 하잖아요. 자, 메리트 있게 6GT 한 마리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1번지의 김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